하지만 높은 등급의 한우 저렴한 곳 있습니다.
예.
아, 역시 노하우가. 혹시 그렇다면 등급이 좀 차이가 나진 않을까요?
저희 같은 경우는 최고 이제 좋은 등급 원 플러스 투 플러스 두 가지만 있어요.
음.
오, 백화점과 똑같은 투 플러스. 이곳 특산물 도매시장에선 일 등급 한우를 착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
예.
같은 가격인데, 아니, 같은 등급인데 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날까요?
어, 궁금해요.
브랜드 값이지.
등급이나 질은 어디가 떨어지지도 않아요.
보세요. 정말 떨어지지 않죠.
음.
어우, 마블링 대단합니다.
<laughs>
어?
여기서는 직접 잡잖아.
장리자매죠. 이제 많이 싸게 많이 팔아야 되니까.
음.
저렴하게 사면 돈 번 기분이야. 분명 취재를 갔는데 저도 모르게
장 보셨어요.
제 손에 있더라고요.
아, 그렇죠.
자, 마침 들어온 곳이 있어요. 우리 농산물을 직거래로 거래하는 장소입니다. 차례 지내시려고 제사, 제사 음식도 사셨네.
가격도 저렴하고. 아, 이거 좀 싸네. 저렴하네.
싼 게 많어.
아유, 황게도 사셨네.
아, 제가 직접 생산해서 재배한 거.
그래요. 직접 재배한 농산물을 직거래로 살 수 있는 곳입니다.
추석하면 밤이지요. 함양에서 온 밤입니다.
함양에서 건너온 밤이에요. 이곳은 중간 유통 단계가 없어서 요 밤은요?
예.
오천 원!
오천 원! 오천 원! 와, 저렴하다. 전복 다섯 개 만 원?
크기도
삼 킬로가 만 오천 원.
판장 가면 한 이만 오천 원 할 거예요.
아, 그래요?
삼십 퍼센트 정도? 사십 퍼센트 정도?
사가시는 고객님 좋고 저희 좋고 생산자 좋고 최고죠, 최고.
네, 직거래 장터를 이용하면 시중가보다 삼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차례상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
예.
자, 좋은 먹거리를 저렴하게 구입해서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.
네.